평소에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시나요? 학교를 갈 때, 회사에 출근할 때, 그리고 약속에 나갈 때 등 우리는 평소에 지하철을 이용해 편리하게 다니는데요. 한국 지하철을 접한 전 세계 외국인들은 편리한 시스템에 놀라고 깨끗한 환경에 또 한 번 놀란다고 합니다. 실제로 외국인 관광객들이 뽑은 서울의 명소에 지하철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여행정보 사이트 트립어드바이저는 최근 전 세계 국가에서 관광객이 해야 할 단 한 가지 일을 소개하며 한국에 가면 서울 지하철을 꼭 타야 한다고 했고요. 경복궁과 명동거리를 제치고 세계인을 열광하게 만든 서울 지하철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해외 지하철과 비교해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뉴욕 지하철의 경우 심각하게 더러워 보자마자 한숨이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씹던 껌을 바닥에 마구 뱉어놓아서 처음 보면 바닥에 무늬를 넣은 것으로 착각할 정도라고 합니다. 지하철이 들어오는 철도 선로를 보면 더욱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빈 페트병이 나뒹굴고 먹다 버린 과자 봉지에 코 풀고 버린 휴지까지 선로에 가득합니다. 심지어 화장실도 없기 때문에 소변과 대변을 선로에 보는 사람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자연스레 쥐도 보이는데요. 뉴욕시 감사에 따르면 뉴욕 지하철에는 쥐뿐만 아니라 벼룩, 쓰레기, 먼지 등이 뒤엉켜 있다고 합니다. 전체 276개 지하철 역사 중에서 단 3%만이 3주에 한 번씩 지하철 선로를 청소하는 등 기준에 맞게 청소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 출근길에 전날 만취 후 집으로 착각하고 누워 잠을 자고 있는 시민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하고 포근한데요. 뉴욕 매체는 서울 지하철은 좌석이 천으로 덮여 있는데 어떠한 것도 손상된 것이 없고 겨울에는 좌석에 난방이 된다는 점이 놀랍다며 놀랬습니다. 또 미국 여행정보 사이트에서는 아시아의 4대 지하철 중 서울 지하철이 추위를 못 견디는 사람을 위한 약냉방칸을 제공한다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2009년 설치가 완료된 승강장 안전문은 소음이 개선되고 냉방비를 절감하는 효과가 있었는데요. 이에 미국 뉴스 사이트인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한국에서 지하철을 타면 뉴욕 지하철이 얼마나 갈 길이 먼지를 알려준다며 스크린도어를 칭찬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노인, 장애인, 유모차 아이들을 위한 지하철역의 엘리베이터 시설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서울 지하철은 계단을 전혀 이용하지 않으면서 엘리베이터만을 통해 승강장부터 출구까지 이용할 수 있는 역사가 전체 역 중 88%에 달합니다. 이는 세계 최초 지하철인 런던 지하철의 3배가 넘는 수준이라고 하네요. 인도의 경우에는 아직 여성 인권이 낮다 보니 지하철에서 성추행이 자주 발생하는데요. 인도 방송인 타임스 나우에 따르면 매시간 전국에서 평균 47건의 여성 대상 범죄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2016년에만 무려 38,947건의 강간신고가 접수되기도 했죠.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자 2010년부터 수도인 뉴델리와 뭄바이, 캘커타 등의 지하철에는 여성의 안전을 위한 여성 전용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의 전동차 한 칸을 여성 전용 칸으로 지정해 남성들의 탑승을 금지하는 것이죠. 주로 기관실 바로 뒤쪽 칸이 여성 전용 칸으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각 역의 입구와 바닥에 여성 전용 칸 출입구 Ladies Only가 표시되어 쉽게 알아보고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탑승하려는 수요는 높은 반면 여성 전용 칸의 수가 터무니없이 적어 전쟁 같은 일상이 매일 반복된다고 합니다. 특히 통근 시간이 되면 승강장은 아수라장이 되는데요. 열차가 도착하기 전 이미 여성 전용 칸의 내부는 만원 상태이지만 승강장에 있던 사람들은 다리 한쪽이라도 걸치기 위해 안간힘을 쓰죠. 문에 매달리는 사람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남성에게 불쾌한 일을 당할까봐 내내 마음이 졸이는 것보단 여성 전용 칸에서 낑긴 채로 가는 것이 낫다는 겁니다. 여성 전용 칸에 남자가 탔다가 여성들에게 따귀를 맞고 내쫓기는 것도 다반사입니다. 다음 역에서 문이 열리자 역경까지 합세해 따귀를 때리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최소한 지하철에서만큼은 성범죄로부터 안전해지고 싶다는 인도 여성들의 울분이죠. 실제로 인도 뉴델리의 여성 전용 칸에 탑승했던 남성들이 분노한 여성들에게 붙잡혀 체벌을 당하는 일도 있었는데요. 이 여성들은 구내에 있던 경찰의 처벌을 요구해 남성들이 지하철 승강장에서 강제로 윗몸 일으키기 운동을 해야 하는 벌을 받기도 했었죠. 또한 이 남성들에게는 250루피, 한국 돈으로 6천여 원의 벌금도 부과됐습니다. 얼마 전 인도의 모델 겸 배우가 직접 서울의 지하철을 방문 촬영하여 유튜브에 올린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녀는 세계 최고의 지하철 시스템을 가진 서울 지하철 투어를 시작한다고 말하며 제일 먼저 교통카드 판매기 앞에 섰습니다. 처음 하는 사람도 손쉽게 교통카드를 구매할 수 있다며 자신이 직접 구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영어 모드를 찾아서 누르면 화면이 영어로 바뀌는 시스템으로 외국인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옆에는 친절하게 일본어, 중국어 버튼도 갖추어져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진 교통카드를 구매한 후 센스 있는 교통카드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교통카드 충전을 하는데요. 충전 절차도 당연히 영어 모드가 지원되며 한번 구매하면 다시 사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정말 편리한 시스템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충전이 끝난 후 그녀는 승차 게이트를 지나며 교통카드를 터치만 하면 된다고 설명했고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은 모두 디지털돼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 한국의 기본 운임 요금은 미국, 유럽, 일본의 지하철보다도 저렴하며 한국이 가진 지하철 시스템에 비하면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엔 한국의 노선도에 대한 설명을 시작했는데요. 한국은 22개의 노선으로 나뉘어져 있고 각각의 노선은 색깔을 다르게 표기되어 있어 세계 어떤 노선표보다도 직관성이 뛰어나고 목적지의 노선 색깔만 알면 빠르게 찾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한국인들은 에티켓이 뛰어나 지하철 안에 승객이 먼저 내린 후 밖에서 기다리던 승객들이 탑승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승객의 안전을 위한 스크린도어까지 설치되어 있다며 한국의 스크린도어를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지하철 와이파이에 대한 설명도 잊지 않았는데요. 서울 지하철 안에는 언제든 초고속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으며 또한 이 모든 것이 무료라며 놀라워했습니다. 그녀는 서울 지하철이 가격과 청결도, 편리함, 정확도 등 거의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라고 이야기를 하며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지하철을 잦은 고장과 사고, 그리고 출퇴근 시간 극심한 혼잡에 따른 불편 등으로 지옥철, 고장철이라고 부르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다른 나라의 지하철과 비교해보니 냉온방 시스템이 잘 가동되고 깨끗하고 쾌적하며 여러모로 편리한 우리나라 지하철에 많은 외국인들이 매료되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